안녕하십니까, PurplePoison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저의 다섯 번째 팀 프로젝트였었던 LegendaryCity Battle for Seoul이라는 idle 게임 장르의 beat 'em up 액션 게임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방치형 육성 액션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모바일 기반으로 하여 만들고자 하였으며, 제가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중점적으로 담당하였던 부분은 world map의 디자인 부분과 세계관 및 스토리에 대한 전반적인 기획입니다. 특히나 제가 world map을 디자인함에 있어서 크게 room scene과 field stage scene으로 나누어서 제작을 하였는데, 각각에는 모바일 타겟에 맞게 최적화된 방식을 위해서 light mapping을 적용하였습니다. 우선 그러한 world map에 대한 디자인 부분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세계관과 전반적인 메인 스토리 기획 부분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트렐로 협업 툴을 이용해서 이 프로젝트도 진행하였으며, 여기 세계관 스토리 보드란을 보시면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펼쳐보면 이처럼 스토리 세계관이 이와 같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며, 처음에 시작하였던 원본 부분, 그리고 그 원본에 대한 자구 수정, 최종적으로 trial 버전에서 사용해 볼 수정본, 이와 같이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은 여기 attachment 부분에 스토리라는 공유 문서를 팀원들과 공유를 하여 제가 작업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팀원들과 공유를 하면서 스토리 부분과 세계관 부분을 총체적으로 기획을 하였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지금부터 제가 제작한 world map 부분을 room scene과 field stage scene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에는 이미 모바일 버전에 맞추어서 최적화하기 위하여 light mapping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젝트는 이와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 이곳 프로젝트를 보시면 이와 같은 테스트 scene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대표적으로 test room이라는 것이 있는데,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씬이 되겠습니다. 이 씬은 main room scene은 아니고 두 번째, 다시 말해서 second room이 되겠습니다. Main room scene을 보시기에 앞서서 우선 test room으로 만들어 보았던 이 second room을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이와 같이 세로형으로 보여지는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second room에는 light mapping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보시는 화면에서는 실시간 라이트가 전혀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stat을 보시면 이와 같이 안정적인 stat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main room으로 사용되는 first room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Completed 유리룸이라는 씬이 또 있는데 이것이 바로 first room, main room으로 사용됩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와 같은 화면을 역시나 보실 수가 있는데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모바일의 세로형에 맞추어서 이와 같이 first room에도 세로형으로 구성 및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여기 캐릭터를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first room에는 전반적으로 역시나 light mapping이 적용되어 있고 오로지 캐릭터에게만 mixed mode의 실시간 lighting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캐릭터 외의 모든 사물들은 현재 light mapping이 적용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stat을 보시면 이와 같이 아주 안정적인 stat을 유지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캐릭터를 한번 움직여 보면 이처럼 캐릭터가 움직이는데 캐릭터의 움직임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오로지 캐릭터에게만 mixed mode로 lighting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baking된, 즉 다시 말해서 light mapping으로 baking된 사물들에게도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비춰지는 것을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점프도 할 수 있고요. 침대에 올라가고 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창가에 비춰지는 이 햇살의 햇살 부분에 가게 되면 캐릭터가 실시간으로 lighting을 먹는 것을 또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창가를 벗어나서 다시 baking된 그림자 부분 영역을 들어가게 되면 이처럼 lighting이 먹지 않고 그림자 안으로 들어간 듯한 것과 같이 자연스럽게 lighting 효과와 그림자, shadow 효과를 함께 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변의 사물들에게 자연스러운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main room을 살펴보셨고, 다음으로는 제가 제작한 field scene, 즉 배틀 전투가 이루어지는 field stage의 world map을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프로젝트가 또 구성이 되어 있는데, scene view를 보시면 이와 같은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출현하는 enemy들이 이와 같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field stage scene에서도 light mapping이 적용되어 있어서 모바일 타겟에 맞춰서 안정적이고 최적화된 스테이지 world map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field scene에서의 플레이가 시작이 되면 메인 캐릭터인 한유리가 등장을 하여 배틀 stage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럼 잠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한유리 캐릭터를 움직이게 되면 적 enemy가 등장하게 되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오락실에서 접해보았던 beat 'em up 장르의 액션 게임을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입니다. 이해하기가 빠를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아이템이 담긴 object를 부수면 체력 회복 아이템도 등장을 하고요. 다음으로 이동하라는 이동 표시도 함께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배경에는 이와 같이 실시간 lighting이 아닌 light mapping을 적용하여 baking된 그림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캐릭터에는 mixed mode의 실시간 lighting이 이처럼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stat을 보시면 이와 같이 확인이 되시는 것처럼 모바일 타겟에 맞추어서 안정적이고 최적화된 stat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역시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는 이와 같고, 그럼 두 번째 스테이지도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구성은 앞선 스테이지 1과 같고 배경은 역시나 light mapping을 사용하여 최적화된 map을 구현하였습니다. 그럼 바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가 시작되면 역시나 메인 캐릭터 한유리가 등장하고 게임은 시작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주변에 역시 실시간이 아닌 light mapping이 적용된 배경을 함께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움직이는 동적인 object들, 즉 다시 말해서 캐릭터라든지 적 enemy들은 mixed mode의 lighting을 이용하여 실시간으로 그림자가 그려지는 것을 뒤에 배경에 비춰진 그림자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object들의 shadow, 즉 그림자가 배경에 드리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object를 만약에 부시면 이처럼 shadow도 함께 사라지는 리얼리티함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스테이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기본적인 것은 모두 같기 때문에 바로 플레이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지는 바와 같이 역시나 light mapping된 shadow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며, 동적인 캐릭터는 mixed mode의 lighting shadow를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안정적인 stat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플레이를 해보면 이와 같은 플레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 앞선 room scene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현재 라이트가 비치는 곳에서는 라이트가 캐릭터에 반응하여 캐릭터가 밝아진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곳 배경에 보이는 shadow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 shadow가 캐릭터에 적용되는 것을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빠져나오면 shadow가 먹지 않고요. shadow가 있는 지역에 캐릭터가 지나가면 이처럼 shadow가 캐릭터에 먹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조금 더 리얼리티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알파 버전의 스테이지인데, scene view를 통해서 주변을 보시면 이와 같이 밤 배경을 하여 제작을 해본 알파 버전의 스테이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를 통해서 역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된 lighting이 아니라 baking된 shadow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shadow들이 baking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캐릭터를 움직여 보면 역시나 enemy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enemy들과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또한 조금 더 역동적인 플레이를 연출하기 위해서 캐릭터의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더 배경이 역동적으로 보일 수 있게끔 map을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이처럼 캐릭터를 움직여 볼 때 보이시는 버스 정류장의 배경과 캐릭터 그리고 카메라의 move를 함께 고려하여 map을 제작하여 이와 같은 식으로 조금 더 역동적이고 리얼리티한 느낌을 게임을 하면서 보실 수 있도록 map을 제작하였습니다. 이처럼 캐릭터가 유리의 뒷면에 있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럼 다음 스테이지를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타 버전의 스테이지인데 한번 플레이를 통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플레이가 시작되면 배경에 mixed mode의 light mode를 통해서 동적인 object들, 캐릭터, 적들이 lighting된 shadow를 비춰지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캐릭터를 움직이면 적들이 오는 것이 그림자를 통해서 보이고 역시나 플레이는 이와 같이 이루어집니다. 배경의 shadow에서 보이는 것처럼 아주 자연스럽고 리얼리티하게 표현이 되고 있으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와 같은 object의 shadow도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부수면 그림자들도 함께 반응을 하고 등장한 아이템 역시 lighting shadow가 자연스럽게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Stat을 확인해 보시면 이와 같이 역시나 안정적인 stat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비춰지는 캐릭터의 shadow 역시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Light Mapping을 적용하여 모바일 타겟에 맞추어 최적화되고 안정적인 world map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은 다음 이어지는 각각의 전투 스테이지에서의 플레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